역시 남녀는 적당한 조화가 필요하다. 남자 구십 퍼센트 이상인 건설회사 다니는 여붕이임. 여초 회사랑 남초 회사랑 방식만 다르지 스트레스 받는 건 똑같은 것 같음. 일 다방 옛날처럼은 아니지만 아직도 커피 심부름을 시킴. 갑자기 거래처나 손님이 오면 이대리 여기 믹스커피 네 잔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만 부탁해 이럼. 이 인간 사료. 가끔 샐러드나 파스타 이런 것들 먹고 싶은데 점심 메뉴가 김치찌개, 제육, 부대찌개, 돈가스, 짜장면 이렇게 주별로 로테이션임. 거의 인간 사료 수준임. 그리고 먹는 속도가 너무 빠름. 음식 나오면 십 분에서 십오 분 안에 다 먹는 듯함. 내가 반 정도 먹으면 다른 사람들은 식사가 거의 끝나 있어서 나도 눈치껏 다 먹은 척함. 그래서 오후에 너무 배고픔. 삼 이유불문 쌍년 김치녀. 간혹 관심을 보이고 추근대는 남직원들이 있음. 젊은 직원들이 그럴 경우 정중하게 거절하면 사이만 좀 멀어질 뿐이지 대부분 수긍하는데 직급 좀 있고 나이 많은 남자 직원들은 적당한 선이 없음. 거절해도 계속 연락하고 어디 출장 갈 때도 전혀 관계없는데 데려가려고 함. 계속 거절하면 어느 순간 회사에 쌍년 김치녀로 소문이 나 있음. 여초 회사나 남초 회사나 스트레스 받는 건 똑같은 것 같음.